오늘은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과 욕망을 따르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과 욕망을 따르는 인생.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은 그 인생의 중심이 언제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그 길이 푸른 초장이든 광야이든 상관없이 언제나 하나님을 뒤따르며 걸어갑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길이 광야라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시며 길이 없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대로를 수축해 주시며, 반면에 욕망을 따르는 인생은 그 인생의 중심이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것이 일생일대의 목표입니다. 그것이 권력이든 명예이든 재물이든 아니면 쾌락이든 욕망이 이끄는 대로 자기의 인생을 던집니다. 그 길이 불구덩이인지도 모르고 불나방처럼 욕망을 탐하며 살아갑니다. 욕망을 채우며 성공을 하고 많은 것을 이룬 것 같지만 불행하게도 그 길에는 하나님의 은혜도 하나님의 축복도 하나님의 역사도 없습니다. 욕망을 따르는 인생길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림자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길에서 핸들을 꺾고 욕망을 따르는 인생길로 갈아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길이 불행의 시작인 줄도 모르고 우리는 한 길 가는 인생, 한 길 가는 순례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길로만 걸어가야 합니다. 그 한 길에서 숨쉬고 그 한 길에서 살아가며 그 한 길에서 숨을 거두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은 광야에서도 굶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하고 언제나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던 인생길에서 급격하게 핸들을 꺾어 자기 욕망을 위한 인생길로 갈아탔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것만 같았던 솔로몬이 그 하나님의 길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필수적으로 해야 했던 예루살렘 성전의 건축과 또 불가피하게 지을 수밖에 없었던 왕궁을 건축하는 것 외에도 솔로몬은 전국에 걸쳐 대규모 토목공사를 일으켰고 자신이 원하는 모든 건물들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 과정에서 노예로 삼은 가나안 족속들을 역군으로 부리면서 그들의 노동력을 착취했습니다. 마치 그 옛날 이스라엘을 노예로 삼아 착취했던 애굽의 바로처럼 솔로몬은 점점 더 무자비한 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또 막강한 이스라엘의 국력과 힘을 등에 업고 두로의 히람 왕과 스바 왕국의 여왕을 비롯해 주변국들로부터 엄청난 물량의 금은 보석과 조공을 받으면서 왕궁의 의자, 방패, 그릇 할 것 없이 솔로몬이 사용하는 것은 모두 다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실버, 은은 아예 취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솔로몬은 권력과 화려함과 물질에 취해가고 있었고 그에게 남은 신앙이란 그저 1년에 3번의 절기를 지키는 형식적이고 빈 껍데기뿐인 신앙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형식만 남은 신앙마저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배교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 시작은 솔로몬이 이방 여인에게 취하면서부터였습니다. 본문 1절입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솔로몬은 일찍이 바로의 딸과 혼인을 했습니다. 바로의 딸은 애굽의 여인으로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녀 외에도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했습니다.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족속의 여인들을 사랑했어요. 한 남자가 이렇게 많은 여인을 사랑할 수 있는지 의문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은 사랑했다고 합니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붉은 점선을 포함한 붉은색이 이스라엘의 국경이에요. 그리고 솔로몬이 관할하던 지역이에요. 그 경계 밖 맨 북쪽 위에 노란색 부분에 헷 족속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핑크 색깔 지도에 중간에 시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경내 안에 그린색 중간에 암몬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모압이 있고 그 아래 왼쪽에 에돔이 있습니다. 애굽은 훨씬 더 아래 블레셋을 지나 서쪽으로 가면 애굽이 나옵니다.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모든 족속의 여인들을 사랑했어요. 솔로몬이 얼마나 여인을 탐하고 성적으로 타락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힘 있는 군주들이 그러했듯이 솔로몬은 어느덧 권력에 취하고 황금에 취하고 여인에게 취했습니다. 그것도 이방 여인의 늪에 깊이 빠졌어요. 그런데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본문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하나님은 일찍이 모세에게 말씀했습니다. 이방인들을 진멸하라 라고 하시면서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라. 그들과 어떤 약속도 하지 말라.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라. 또 너희 딸을 그들에게 주지 말고 이방 여인들을 며느리로 맞아들이지도 말라. 한마디로 이방인과는 통혼을 하지 말라고 엄히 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 우상을 따르도록 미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반드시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열에 하나 둘이 아니라 이방인과 혼인을 하게 되면 반드시 열에 열 전부 다 이방인의 신들을 따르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불신자와 결혼해도 됩니까? 고민이 좀 돼요. 그런데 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해서 전도하면 그게 더 큰 축복 아닌가요? 그때부터 좀 헷갈려요. 불신자와 결혼해도 되나요? 그러면 그건 안 되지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해서 전도하면 그게 더 큰 축복 아닌가요? 그러면 헷갈려요.
그런데 만일 이 두 번째 질문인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해서 전도하면 그게 더 큰 축복 아닌가요? 이게 만약 하나님의 뜻이라면 불신자와 결혼하는 게 우리의 뭐가 돼요? 미션, 사명이 돼요. 우리가 전부 다 불신자와 결혼해야 됩니다. 왜? 사명이니까. 즉 우리는 모두 다 전도의 사명을 품고 반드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고 반드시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과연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그게 사명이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사명을 주셨을까요? 고린도후서 6장 14절로 16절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 구절은 이방인과의 혼인을 금한 모세의 율법을 사도 바울이 신약적으로 주석을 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는 온갖 우상이 판을 치고 성적으로 타락한 음란의 도시였어요. 얼마나 음란한 도시였는가 하면 Corinthians, 고린도 사람이란 단어가 방탕하고 음행을 즐기는 사람이라는 관용구로 사용될 정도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너는 고린도 사람이야 라고 한다면 너는 방탕하고 음행을 즐기는 사람이야 이런 뜻이란 거예요. 그 정도로 타락한 도시가 고린도였습니다. 그 고린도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어요. 고린도 교회는 태생적으로 불신자들의 지역에 세워진 이방인들의 교회였기 때문에 교회 설립 초기에만 해도 그리스도인들이 불신자들과 자유롭게 사귀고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결혼하는 게 매우 흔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에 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바울의 전도와 가르침으로 예수를 믿고 어렵사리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불신자와 결혼을 하게 되면서 다시 코린티안스의 삶을 즐기고 우상을 숭배하는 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엄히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멍에가 어떻게 생긴 줄 아십니까? 이게 소 목에 이렇게 나무로 생긴 거 이렇게 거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달아가지고 쟁기를 끄는 일종의 농기구인데요. 보통 소 두 마리가 함께 멍에를 쓰고 쟁기를 끕니다. 즉 2우 1조예요. 소 두 마리가 한 팀이 되는 거예요. 이때 반드시 그 두 마리는 소이어야 합니다. 만일 소나 말이 혹은 소나 개가 그 멍에를 함께 멜 수가 없어요.
반드시 소와 소가 함께 멍에를 매야 합니다. 결혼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믿는 자는 반드시 믿는 자와 결혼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자와 함께 결혼이라는 멍에를 맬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의와 불법이 함께 할 수 없고, 또 빛과 어둠이 사귈 수 없고, 그리스도와 벨리알, 이 벨리알은 사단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와 사단은 조화로울 수가 없어요. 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서로 상관할 수 없다고 했는데, 상관이 뭔가 하늘의 유업을 서로 나누어 갖는 거예요. 신자와 불신자는 결코 하늘의 유업을 서로 나누어 가질 수 없습니다. 왜? 하늘의 유업은 오직 믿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런데 우상을 숭배하거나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성전이 아니라 영원히 죽고 마는 우상의 전일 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열심히 기도해요. 믿는 사람과 결혼하게 해주세요. 부모들도 그래요. 제가 한국에서부터 경험했어요. 장로님, 권사님들 나와서 열심히 기도해 자녀를 위해서 신실한 사람하고 결혼하게 했어요. 우리의 자녀들의 배우자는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결혼할 때 보면 이제 조건 따져요. 어느 대학 나왔니? 재산은 뭐니? 차는 뭐 가졌니? 키는 얼마나 되니? 예수 믿는 건 저 맨꼴찌야. 예수 믿지 않아도 이 앞에 조건이 좋으면 덥석 결혼을 해버려요. 기도는 그렇게 해놓고 예수 믿는 사람하고 결혼하게 해주세요. 왜 그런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 결혼의 제1조건은 처음부터 마지막으로 단 하나의 조건은 믿는 사람은 믿는 자하고 결혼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많이 봤습니다. 믿음 생활 잘 하시던 청년이 불신자와 결혼하면 함께 교회를 떠나요. 숱하게 봤어요. 함께 멍에를 메고 세상으로 떠나버립니다. 불신자와 결혼해서 예수 믿지 않는 남편, 예수 믿지 않는 아내 전도하겠다고 하는데 어려워요. 무척이나 어렵습니다. 어쩌면 죽는 그날까지 혼자만 교회 다닐 수도 있어요. 숱하게 많이 봤어요. 오히려 불신자와 함께 우상의 문화를 즐기면서 신앙을 잃어버리기가 훨씬 더 쉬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불신자를 사랑하게 됐는데, 불신자와 결혼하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결혼하기 전에 전도해야 돼요. 반드시 전도해야 합니다.
가정이라는 멍에를 함께 매기 전에 교회로 데리고 나와서 예수 믿게 해야 돼요. 세례까지 받게 한다면 금상첨화예요. 여러분의 자녀들 꼭 믿는 사람하고 결혼시키십시오. 얼굴 좀 못생겨도 좋아요. 공부 좀 못해도 좋아요. 가진 거 좀 없어도 좋아요. 그런데 가진 게 아무리 많고 외모가 아무리 출중해도 예수 믿지 않으면 우상의 전이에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인데 어떻게 우상의 전과 함께 멍에를 맬 수 있습니까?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과 결혼할 때 그 가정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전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멋져요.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의 한 가정을 이룰 때 그 가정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니까요. 그렇지 않으면 내 믿음도 잃어버리기가 쉽고 그 가정은 우상의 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솔로몬이 그랬어요. 솔로몬. 본문 3절로 7절입니다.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이방 여인으로부터 얻은 후궁이 700명, 첩이 300명이나 되었어요. 솔로몬이 마음 단단히 먹고 이 1000명 내가 전도해야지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무수히 많은 여인들이 솔로몬을 가만두지 않았어요. 솔로몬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를 썼어요. 그래서 그들이 믿던 신, 우상을 따르도록 날마다 날마다 솔로몬을 미혹합니다. 이 여인에게 갔는데도 미혹하고 저 여인에게 갔는데도 미혹하고 정신없어요, 솔로몬이. 이미 욕망의 길에 들어선 솔로몬은 그렇게 우상 숭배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시돈 사람의 신 아스타롯, 이 아스타롯은요, sexual goddess, 음행의 여신이에요. 그 음행의 여신도 따랐어요. 또 암몬 사람의 가증한 신 밀곰, 밀곰은 인간을 번제물로 받는 신입니다. 우상이에요. 이 별의 신인데 그 신도 따랐어요. 이 같은 우상 숭배만 해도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인데 더 나아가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눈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모압의 가증한 우상인 그모스, 그리고 암몬의 가증한 우상인 몰록을 위하여 산당을 지은 겁니다. 그것도 예루살렘 산 앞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던 그 손으로 지금 우상의 신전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거룩한 성전이 보이는 예루살렘 산 앞에. 솔로몬이 얼마나 타락하고 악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모스는 역시 별의 신입니다. 별. 몰렉은 밀곰하고 동일한 신이에요. 인간을 번제물로 받는 신. 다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들입니다. 일천번제를 드렸던 솔로몬이 그 여러 잡신들, 온갖 우상들을 숭배하고 있어요. 누구보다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았던 솔로몬 아닙니까? 그런데 그 솔로몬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길로 들어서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 믿음이 좋다고 해서 내일도 내 믿음이 좋겠지, 우린 장담할 수 없어요. 오늘 내가 성령 충만하다고 해서 내일도 성령의 임재를 누리겠지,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늘 깨어서 욕망의 유혹을 대적해야 돼요. 베드로전서 5장 8절로 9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우리의 대적 마귀는요, 오늘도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어요. 누구를 삼킬까? 누구를 삼킬까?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합니다. 돈으로, 음행으로, 힘으로. 그러다 기회가 오면 단숨에 삼켜버려요. 단숨에. 가룟 유다를 단숨에 삼켰듯이, 솔로몬을 단숨에 삼켰듯이 마귀는 단숨에 봐주지 않아요, 여러분. 봐주지 않습니다. 아주 집요하게 내 약점만 골라서 삼켜버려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신앙이 어디서 넘어집니까? 항상 넘어지는 데서 넘어져요. 항상. 그게 사람이면 사람에게서 넘어지고, 물질이면 물질에서 넘어지고, 음행이면 음행에서 넘어져요. 사단이 거기에서 딱 따리를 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내 약점을 아니까 오늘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늘 깨어 있어야 돼요. 영적으로 깨어서 근신해야 합니다. 이 근신하다라고 하는 뜻이 self-control, 스스로 통제하고 스스로 지키는 거예요. 누가 나의 믿음을 지켜주지 않아요. 부모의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 내 믿음을 지켜줄 수 없습니다. 내가 스스로 깨어서 지켜야 돼요. 내가 스스로. 내가 영적으로 깨어서 내 믿음을 지켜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마귀의 유혹을 대적해야 돼요. 다시는 내가 넘어졌던 그곳에서 넘어지면 안 돼요. 하지만 솔로몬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했고 이방 여인 앞에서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1000번이나 넘어졌어요. 그래서 이방 여인들과 혼인을 했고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의 산당까지 짓는 악을 행하고 말았습니다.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은 우상이 가득한 마귀의 소굴로 만들어버렸어요. 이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진노하셨습니다. 본문 9절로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인 솔로몬에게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그렇지만 기회를 두 번이나 주셨어요. 솔로몬에게 두 번 나타나셔서 다른 신 따르지 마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때라도 들었어야 되는데 솔로몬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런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 즉시 우리를 벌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로 하여금 그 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찬스, 기회를 주십니다. 적어도 두 번은 주세요. 솔로몬을 보니까 두 번은 주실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그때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신 것처럼 축복해 주세요. 그런데 솔로몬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요. 두 번의 기회마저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본문 11절로 13절입니다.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나님은 솔로몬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빼앗아 신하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라를 빼앗아 다른 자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사울 왕이 이스라엘의 초대왕 아닙니까? 하나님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에요. 그런데 그 사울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길에서 떠나자 그 왕의 자리를 빼앗아 누구에게 주셨어요? 다윗에게 주셨어요. 내가 오늘 목사라고, 내가 오늘 장로라고, 내가 오늘 권사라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그 목사의 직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주고, 장로의 직 빼앗아서 다른 사람에게 주고, 한 달란트 땅에 묻었던 자의 달란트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주신 것처럼 솔로몬이 저지른 배신과 악행으로 볼 때 사실 지금 당장이라도 이스라엘이 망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이미 배교의 길로 들어섰기 때문에 하나님의 당연한 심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누굴 생각하셨어요? 다윗을 생각하셨어요. 다윗. 하나님과 마음이 합하였던 다윗을 생각하셨습니다. 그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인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우셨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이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다윗을 생각해서 솔로몬의 때가 아닌 솔로몬의 아들의 때에 심판하겠다고 하십니다. 다윗을 위하여 다윗 때문에 심판을 미루신 거예요. 또 이스라엘의 모든 나라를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다 빼앗겨도 솔로몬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 지파를 남겨두어 솔로몬의 아들에게 주시겠다고 합니다. 솔로몬이 불쌍해서 다 빼앗겨서 불쌍해서 한 지파를 남겨주신 게 아니에요. 누구 때문에 남겨두신 겁니까? 다윗 때문에 남겨두신 거예요. 다윗을 위하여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한 지파가 바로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 유대인들의 왕이 대대로 태어나는 유다 지파. 훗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다윗의 혈통 유다 지파를 남겨주셨어요. 욕망을 따르던 솔로몬의 인생과 하나님을 따르던 다윗의 인생이 극명하게 대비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나라를 몽땅 빼앗겼지만 다른 한 사람은 죽어서도 한 지파를 살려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내리는 통로가 되었지만 다른 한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역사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이 되십시다.
아멘.
일평생 하나님의 길, 그 한 길로만 가는 믿음의 순례자가 되십시다.
아멘.
그래서 죽어서도 우리의 자손들을 살려내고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되는 이 시대의 다윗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욕망의 길을 따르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일평생 하나님의 길, 한 길 가는 믿음의 순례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이 역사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